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둘이서 만났습니다. 사이좋게 내려옵니다.
머리 위에 앉을까?
싫어 싫어 너무 높잖아.
그럼 어깨에 앉을까?
싫어 싫어 너무 미끄럽잖아. 그럼 배꼽에 앉을까? 싫어 싫어 너무 간지럽잖아. 그럼 엉덩이에 앉을까?
싫어 싫어 너무 냄새 나잖아.
그럼 무릎 위에 앉을까? 좋아 좋아. 예쁜 손 무릎에 짝짝 무릎에.